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 비켜줘.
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근데 내가 천천히 오다 보니까 난 뒤에 오고 있었더라고. 난 내 앞에 하는 줄 알았더니.
이번에 너무 사리는데, 몸을? <laughs>
아니, 내가 천천히 왔어, 내가.
충격이 셌어, 아까.
내가 앞에 천천히 오니까.
아, 그랬어? 나 또 박힌 줄 알았어, 얘. 여기서 박힌 거야, 항실이.
네, 여긴 것 같아.
아,
어.
여기, 여긴 것 같아, 여기.
여기.
여기 멀지, 생각보다. <laughs> 아, 그렇지.
앞바퀴가 걸리, 걸린 거야? 음.
왜 안 오지?
여기 뛴다.
나보고 나 찐파 구경하려고 있는 거야, 지금 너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, 뒤에 오잖아.
에이, 진짜 왜 그래?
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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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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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뒤에 오잖아. 얼른 가야지.
빨리 가세요. 어.
날
아, 항실이 온다.
여기 온다.
뛰는 거 구경하려고 하는 거야?
항실아, 너 여기지?
왜 여기 뛴 거야?
그 뒤에 거.
그 뒤에 거야.
뒤에 거?
그럼 저번에 허벅지라는 사람이 누구야?
허벅지가 이, 예.
해밥이 뛰고 저 했는데 이걸 그냥 타고 넘어오더만? 동영상 누구야, 허벅지가?
허벅지?
허벅, 허벅지 안산.
우리, 우리 가, 어.
두 발로.
야, 나 그 사람 존경하고 싶어.
두발 형님하고 같이.
아, 두발로님.
두 발로가?
이거 여기서 쓰더니 롤링 타고 넘어오잖아,
잘 타세요.
아, 두 발로야?
그냥.
예.
예.
나 존경하고 싶어, 그 사람.
<laughs>
야, 예술이야, 예술, 진짜. 야. 아, 점프를 이쁘게 살짝도 잘하는데, 야, 나 돌아버리겠어.
어.
이거, 이거 좀 하고 오더라고. 딴 사람, 어, 버릴 텐데. 야, 대단해, 대단해.
화이팅! 여기 쉽게 올라오려면 저기서부터 막 쏴야 돼.
네, 브레이크 놔버리고, 브레이크 놔버리고서
예. 그래야지 휙 올라와줘.
길을 몰라, 아직.
쫙 쏘면 돼.
안 그러면 존나 페달질 해야 돼.
어?
<laughs> 아니요.
야, 그 사람 얼굴 한번 봐야 되는데.
원래는요?
아, 두 발, 두 발로 알지, 내가.
모르, 모르겠어요? 안산 안,
알 텐데.
아실 거예요. 유명한, 유명한 분이라.
아시죠? 그럼 갈비뼈 부러져가지고 오늘 온, 온다 그랬긴 했지.
어.
또 부러졌어?
<laughs> 또 부러졌어.
몸 좀 풀어야지. 한두 방 타고.
아, 안 풀려, 안 풀려.
우! 일로 오쇼. <laughs> 발로. 우!